안녕하십니까. 다정주택의 추무사 서과장입니다. 대한민국의 서울 경기권에 있는 집들을 자, 담보대출로만 해결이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 여유자금 대출로도 저희가 보태드리고, 그리고 대환대출이나 악성 고금리 대출 대환대출이나 사업자금 써보시라고 한도 높은 걸로 상품 루트 짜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울 경기권에 있는 집들을 자, 모두 전액 대출로 해결을 보실 수 있게끔, 담보대출로만 저희 지금 무입주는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극소수의 몇몇 현장만 가능한데, 그렇게 되면 집을 보실 수 있는 건 아주 극소수입니다. 네. 근데 다 무입주라고 광고를 하고 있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옆에서 한번 무입주라고 얘기하면 나도 무입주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추가 여유자금 대출 가능하다고 하면은 저쪽 동네에서도 추가 여유자금 대출 가능하다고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한테 문의가 안 오니까. 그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대출로 승부를 보고 다른 데서 다 대출 발려 나오신 분들, 그리고 무입주 된다 그래서 심사 넣었는데 결국에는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모자라다고 신용대출이나 캐피탈 권유받으신 분들 기분 나빠서 안 하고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울며 겨자 먹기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그런 걸 이제 노리고 무입주라 광고하고 손님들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한 곳으로 이렇게 몰리는데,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저희의 시간도 아깝고 고객님의 시간도 아깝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시간 낭비하지 않고 바로바로 말씀드립니다. 추가 여유자금 대출이 나오지 않으면 고객님들 현금 없이는 집 절대 살 수 없어요. 예, 그냥 한두 개 보고 계약하실 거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절대 살 수 없기 때문에 추가 여유자금 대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저희가 먼저 조회를 해봅니다. 이 추가 여유자금 상품은 일억에서 이억까지 네, 사업자나 사 대 보험 가입자나 아니면 다자녀이신 분들, 다자녀이신 분들은 뭐 직업이 없어도 해줘요, 대출을. 네, 못 믿으시겠지만 당연히 못 믿으시겠죠. 혼자 찾고 가시면 대출 안 나오니까. 이미 기대출이 많으신 분들은 더 대출이 안 나오죠, 절대로. 네, 근데 저희는 추가 여유자금 대출이 나온다는 가조회가 되면 저희가 진행하면서 먼저 갚아드립니다. 네, 그리고 점수 올리고 나중에 여유자금 대출로 같이 저희한테 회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집 사는데 보태 쓰시고, 악성 고금리 대출 뭐 대환 대출 하시고, 아니면 사업자금 쓰시는데 보태 쓰시고, 이렇게 해서 문의 많이 오시고 찾아오시고 기분 좋게 조금 이렇게 예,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많이 저희한테 찾아옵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실 뭐 안 되시는 분들 붙잡고 희망 고문할 시간이 없어요. 저희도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는 솔직하게 바로바로 이렇게 그냥 직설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막 이렇게 뒤에서 살살 이렇게 뭐 어떻게 될 것 같은데 하면서 시간 끌고 그러지 않아요, 절대. 네. 자, 이런 상품이 있고요. 그 대신 사업자이신 분들은 소득금액 증명원의 금액이 많이 찍혀 있어야 돼요. 매출신고 대부분 적게 하시죠. 세금 덜 내려고. 그런 분들은 한도가 많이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재미도 못 보고 그 집 사면 끝나고, 아니 아무튼 뭐 그런 상품입니다. 사 퍼센트 초반대고 금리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많이들 받으십니다. 네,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오늘 제가 학교 앞에 지금 나와 있는데, 자, 부천 여월초등학교, 그리고 거기에 부속된 경설유치원이 있고요. 바로 옆에 붙어서 여월중학교가 있습니다. 네. 학교도 굉장히 좋아요. 체육관이 초등학교, 중학교마다 하나씩 다 있고 크게. 그리고 보시면은 학교 이제 주변 경관 조성도 잘 해놨어요. 네. 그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 여기 주거지역이거든요. 완전 백 퍼센트. 그래서 뭐 유해시설 이런 것도 없고요. 그리고 근처에 바로 옆에 홈플러스 가깝게 있고요. 네, 그 오정경찰서 있고. 자, 요런 데 나와 있는 지금 현장입니다. 자, 저 현장인데 같이 한번 가서 일 층 주차장부터 한번 보시죠. 요즘에 이제 일 층 주차장, 빌라 주차장들이 겹주차인 데들도 많잖아요. 요즘에 일렬 주차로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 겹주차인 데가 많아요. 근데 여기는 주차장이 너무 좋습니다. 이쪽 두 개는 이제 그냥 일반 주택 상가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보면 겹주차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뭐냐, 이게 뚫려 있어요. 앞뒤로 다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되실 분들은 일로 들어와서 주차하시면 되고, 이쪽 뒤에 주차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다 주차를 하면 됩니다. 네, 주차는 당연히 세대당 한 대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이쪽에도 추가로 주차 칸이 또 다 그려져 있고, 아, 좋지 않습니까? 여기는 그래서 일렬 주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위에 세대 내부 보여드리면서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세대 내부에 올라와 봤습니다. 이 층이고요. 여기는 꾸며놓은 집입니다. 자, 총 오 층 건물의 이 층이고요. 신발장 보시면은 여기가 포룸이기 때문에 신발장은 넓게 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보통 뭐 포룸이고 쓰리룸이어도 신발장 너무 작게 만들고 잘 안 좋은 데들이 많은데 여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양문형으로 신발장 두 개 들어가고요. 다음에 여기도 전부 다 신발장 혹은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위아래로. 오, 굉장히 수납을 많이 넣었는데요. 어, 좋습니다. 자, 여기 또 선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띄움 시공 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 놓을 수, 놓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오면 일괄소등이랑 두꺼비 집이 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 거실 넓어요. 좋아요. 이렇게 속 시원한 집 오랜만에 봅니다. 왜 좋겠어요? 어? 비싸니까. 아, 이게 사이즈는 제가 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다 재놓고 여기다가 기재를 해놨습니다. 사천백이십, 사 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향이라 굉장히 지금 집이 채광이 좋고요. 불을 뭐 굳이 안 꺼봐도 아시겠죠? 햇빛 들어오는 게. 그리고 지금 여월 초등학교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막힐 일이 전혀 없는 그런 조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방, 주방, 주방부터 봐야죠. 여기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냉장고 자리가 좀 좁아요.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한 칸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도 이제 양문형으로 큰 사이즈가 들어가긴 하는데 요즘에 보통 이제 세 칸짜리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포룸인데도 불구하고 조금 부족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가스레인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디귿자로 이렇게 주방 잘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전기 후드, 네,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 들어가고 싱크볼 네모나게 딱 들어갔습니다. 자, 위아래로 다 수납이고요. 다음은 안방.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보시면 여기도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창문이 나 있고요. 그래서 남향이고, 여기 폭이 삼천오백이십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깊이는 안 지났네요. 여기서부터 딱 재볼게요. 한번 제가 튀어나온 부분부터 재볼게요. 저는 막 억지로 막 넓어 보이려고 막 저 안에서부터 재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여기, 여기는 활용도가 없는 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부터 재는 게 맞죠? 삼천오백, 예, 삼천오백이십, 삼천오백. 거의 뭐 정사각형이네요, 이쪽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또 좋은 점, 포룸이고 사이즈 좀 크게 해놨죠? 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놨습니다. 잠금 장치는 없어요. 부부 둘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좋은 점, 안방 화장실인데도 불구하고 샤워 부스를 아예 이렇게 문까지 달아서 이렇게 해놨어요. 충분히 쾌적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서브 욕실인데도 충분히 쾌적하게 샤워할 수 있는 화장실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메인 욕실은 뭐 또 그럼 얼마나 좋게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기 전에 두 번째 방. 자, 이쪽이 삼천오십. 네, 이, 이분들은 왜 여기 한쪽만 대놨지, 이렇게?
삼천팔십. 이것도 뭐 거의 정사각형이네요. 네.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세탁기 놓을 수 있게 수도 들어와 있고요. 조금 꺾여 있는 이런 베란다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 방. 자, 이 폭은 자, 여기 써있죠? 이천구백이고요. 자, 이쪽은 이천오백. 마지막 방. 뭐 작은 방들은 크게 설명할 건 없어요. 여기는 방들이 좋은 게, 방들이 장점이 아니라 이천육백입니다. 이천육백. 방들이 장점이 아니라 위치, 그리고 거실, 채광, 이천육백오십. 이런 것들이 너무나 장점이기 때문에, 음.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제가 아까 냉장고 자리 부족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쪽 베란다에 한 칸을 또 빼놨어요. 이렇게. 음, 한 칸을 또 빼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탁기를 놓을 수 있어요. 수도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나. 하지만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를 갖다 놓는 선택을 하셨고, 자, 그리고 여기는 잠깐만 놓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이, 이 제일 작은 방 빼고는 모든 방에 에어컨이 다 있습니다. 예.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모든 방에. 예, 그 부분은 제가 놓칠 뻔했네요. 예. 너무 좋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 여기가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딱 봐도 크죠? 넓죠? 네, 확실히 넓죠? 깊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서, 아니 여기도 진짜 넓어요. 야, 여기가 문 닫고 들어와 있는 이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샤워하기 너무 좋아요, 진짜. 여기서 와, 진짜 삼십사 평형 아파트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 되는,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화면에 담길라나 이게? 자, 요런 인테리어 이쁘죠? 자, 바닥은 이렇게 타일 시공이 돼 있는데 줄눈 시공 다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현장 집이 확실히 좋아 보이죠? 가격이 사억 초반입니다. 굉장히 비싸요. 네. 물론 제가 이제 이쁜 집을 하나 골라서 찍어 드리는 거, 찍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는 거지만 매물은 어딜 가나 똑같습니다. 네, 삼억대도 있고요. 부천에 삼억대도 있고 사억대도 있고 오억짜리도 있어요. 네. 집들은 고객님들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매끄럽게 가능하다고 하면은 저희 그때는 소개를 드릴 수 있고, 그 대신 한도에 맞아야겠죠. 고객님 소득에 또 갚을 수 있는 저 그 부담 금액이, 월 납입금이 내가 부담할 수 있는 금액이 돼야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출 심사부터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일단 집을 보여드렸고, 어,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추가 여유자금 대출 받으셔서, 자, 악성 고금리 대출 대환하시고, 뭐 사업자금 필요하신 분들은 사업자금 쓰시고, 그 대신 무리한 계획은 잡지 마시고, 자, 사 퍼센트 초반대로 담보대출보다 쌉니다. 일억 원에서 최대 이억 원까지 나오고요. 자, 이 상품 이용하셔서 집도 사시고 이사 비용도 쓰시고 세금도 내시고 다른 좋은 계획도 잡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전화 상담 해주시고 무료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돈 받는 거 전혀 없습니다. 비용 나가는 거 없고요. 계약금 백만 원은 꼭 있으셔야 됩니다. 집을 계약하는 데는 최소 계약금이 백만 원입니다. 그것만 준비해 주시면은 나머지는 저희가 알아서 다 루트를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추무사 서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